환율 상승이 국내 경제에 미치는 영향입니다. 요건 이제 최근 환율 변동 그래프입니다. 2021년 1월부터 현재까지입니다. 그리고 오른쪽은 2026년 최근 몇 개월치의 자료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2021년 1100원부터 시작해서 쭉쭉쭉쭉쭉쭉 올라가다가 지금 1400원까지 갔었죠. 1400원까지 중반까지 갔다가 최근에는 지금 현재 원달러 환율 보고 있습니다. 원달러 환율이 최근에 살짝 툭, 살짝 툭 하고 떨어진 모습입니다. 그러면서 1300원대에 지금 안착한 모습입니다. 최근에 원달러 환율이 이렇게 상승한 이유는 또 내부적 요인하고 외부적, 다음 자료에 있습니다. 외부적 요인은 미달러화가 강세입니다. 자, 여기 표를 보시면은 미달러화 지수라는 게 있습니다. 미달러화 지수는 유로화, 엔화, 그리고 영국 파운드, 캐나다 달러, 스위스 프랑, 스웨덴 크로네에 대한 달러화 가치를 지수화한 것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선진 6개국 통화를 가지고 이제 대비했을 때 확실한 이제 미국 달러화의 가치를 이제 나타낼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미달러화 지수를 나타내고 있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이제 2020년 이후에 달러화 지수가 이렇게 급상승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글로벌 경제 위기라든지 무슨 위기가 터졌다 하면은 결국은 이제 제일 안전하다고 보는 게 미국 달러랑 이제 미국 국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코로나 이후에 이렇게 미국 달러화 지수가 올라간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앞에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지금 글로벌 위기가 있을 때마다 이렇게 달러가 툭툭툭, 미달러화 지수가 툭툭 이렇게 튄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 그리고 오른쪽 표를 보시면 금년 중 주요국의 달러화 대비 환율 변화율입니다. 엔화 같은 경우에 가장 많이 빠졌고 원화도 많이 빠진 걸 볼 수 있습니다. 선진국 통화들이 많이 빠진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까지가 외부적인 요인이 되고요. 내부적인 요인으로는 무역수지 적자가 있습니다. 무역수지는 지금 여기 보시면은 0위가 이제 플러스인데 지금 우리 초록 색깔 무역수지가 플러스다가 이제 마이너스로 가고 있습니다. 마이너스로 가다가 아직도 지금 마이너스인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게 우리가 왜 마이너스냐? 우리나라 수출 많습니다. 많은데 수입 비중이 더 많습니다. 지금 수입이 더 많기 때문에 이게 마이너스가 되는 거예요. 수출이 아무리 많아봤자 수입이 요 정도면은 이게 이제 무역수지는 마이너스로 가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나라 현재 지금 수입이 더 많은 상황이기 때문에 무역수지가 현재 마이너스인 상황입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수출로 먹고 사는 나라인데 수출로 먹고 사는 나라가 현재 수출이 안 되니까 외국인 투자자들이 한국에 대해서 조금 의구심을 가지면서 환율이 지금 떨어지고 약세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원달러가 지금 이렇게 많이 떨어지긴 했는데, 우리가 지금 원달러가 이렇게 많이 떨어졌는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큰 우려스러운 일인 것 같지만, 이게 지금 과거에 비해서 지금 이제 경제위기로 이어질 만한 그런 일이냐, 거기에 대해서는 우리 한국은행 같은 경우에 각국은행 같은 경우에서는 조금 다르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급격한 자본 유출 등에 대한 우려는 낮은 것으로 판단하고 있다. 앞서 말했듯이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우리나라는 지금 과거에 비해서 지금 견실한 상황이다. 우리나라 지금 대외 사정이 그렇기 때문에 한국은행에서는 우리나라 지금 현재 상황을 그렇게 나쁘게 보고 있지는 않다라는 내용이고요. 그 이후로는 또 조금 더 추가적으로 보충 설명하는 자료인데, 과거 환율 상승은 미달러화 지수 상승에 비해서 원화 가치가 압도적으로 많이 떨어졌었습니다. 보시면은 외환위기 때 미달러화 지수는 1.5%밖에 상승을 하지 않았는데 원화는 마이너스 53%, 그리고 미달러화 지수는 마이너스 1.3%밖에 떨어지지 않았는데 마이너스 16% 이렇게 떨어졌었죠. 자, 하지만 최근은 다릅니다. 최근은 미달러화 지수가 많이 올랐는데 우리나라 원화는 그에 딱 미달러화 지수가 상승한 만큼 하락했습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 자, 앞에 거랑을 비교해 볼게요. 외환위기 때, 이때는 미달러화 지수가 1.5%밖에 상승을 안 했는데 원화는 이만큼 빠졌다는 말은 우리나라가 그만큼 순전히 국내 우리나라 한국 그 자체만 놓고 봤을 때 너무 안 좋아 보였기 때문에, 너무 매력적으로 보이지 않는 투자처이기 때문에 이제 원화 가치가 많이 빠지게 된 것이고요. 지금 현재 이거는 달러와 모든 글로벌 나라들이 달러만 주구장창 사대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원화도 조금 이제 찔끔 달러가 상승한 것만큼 빠진 게 오늘날의 지금 현재 상황 모습입니다. 우리나라가 바보같이 보여서가 아니고 전 세계 사람들이 미국 달러에 집중되다 보니까 이렇게 빠지게 된 거예요. 다른 주요 선진국 통화들도요. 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의 환경은 이제 과거 외환 위기 때나 닷컴 버블 때랑은 다르다. 한국은행은 이렇게 보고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자, 여기 또 나오네요. 자, 최근 원달러 환율 상승이 주로 국내 경기 둔화, 한국 시장에 대한 불안 등 내부적인 요인에 기인했다기보다는 글로벌 미달러화 강세라는 외부적 요인에 기인했음을 시사한다 라고 보고 있다. 이런 내용입니다. 자, 그리고 10월 이후에 원달러 환율이 갑자기 확 떨어졌습니다. 보시면은 여기 원달러 환율이 여기서 툭 떨어졌죠. 갑자기 툭 떨어져서 1300원대로 안착한 모습이었다고 제가 설명드렸죠. 다시 돌아와서 지금 보니까 지금 10월 24일이 정점이었는데 1439원까지 올라서 정점이었는데 11월 14일 기준으로 100원 넘게 떨어졌어요. 7.9% 정도가 빠졌습니다. 지금 이 같은 기간 중에 미달러화 지수 DXY 지수는 4.8% 하락했는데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여기서 한 5%는 미달러 빠진 것 때문에 빠졌고 나머지 한 3% 정도는 한국에 대한 인식이 좋아져서 올라간 것으로 한국은행은 보고 있습니다. 원달러 환율이 급격하게 지금 하락한 것 또한 지금 외부적인 요인과 내부적인 요인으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외부적인 요인으로는 주로 뭘 보냐면 미국 중간선거, ECB 긴축 기조 확인, 미국 인플레이션 정점 기대, 그리고 중국의 경제 봉쇄 해제 기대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내부적인 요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중앙권 자금 유입, 반도체 2차 전기 기업 실적 기대, 국내 증시 낙폭 과대 인식 등등등이 있습니다. 하나씩 보자면은 중간선거 같은 경우에는 공화당이 압승하면 바이든 정부가 돈을 막 풀고 있는데 돈 푸는 정책이 조금 지연되지 않겠냐. 그렇게 되면은 인플레이션 압력도 이제 좀 완화되고 그러면 연준도 이제 금리 인상 스탠스를 좀 줄일 수 있지 않겠냐. 뭐 그런 기대가 있으면서 미달러 가치가 조금 떨어졌습니다. 물론 이제 선거 결과가 나와서 공화당하고 민주당이 하나씩 가져갔지만 상원은 이런 기존 블루 웨이브가 깨졌기 때문에 민주당이 장악하는 그런 구도가 깨졌기 때문에 아직 이거는 좀 유효하다고 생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ECB 긴축 의지 확인. 이라는 것은 이제 유럽 경기가 이제 둔화되다 보니까 유럽이 금리를 못 올릴 거라고 사람들이 생각을 했는데 ECB에서 이제 강력하게 금리를 올리겠다는 의지를 표명해버리니까 달러에 비해서 유로화가 또 상대적으로 강세를 보였던 측면이 있습니다. 인플레이션 정점 기대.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10월 중에 미국 인플레이션 시장이 예상보다 훨씬 낮은 7%를 이제 기록했습니다. CPI 지수가 예상보다 훨씬 낮아가지고 이날 우리나라도 지금 미국에 비해서는 뭐 증시가 큰 폭으로 상승하진 않았는데 이날 CPI가 발표됐었을 때 지금 미국 지금 나스닥 같은 경우에 7% 상승해버리고 막 그랬었죠. 아무튼 뭐 그런 일도 있었고 또 그 다음 마지막으로 중국 경제 봉쇄 해제 기대. 이 기대는 이제 시진핑이 3년 연임을 확정 지으면서 이제 다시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 경제 봉쇄를 해제할 것 아닌가, 경제를 열 것이 아닌가, 그런 기대가 있어서 그렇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제 뭐 경제 봉쇄 해제가 되면은 이제 공급망 개선이 되면서 글로벌 비용 압력을 줄일 것이다. 뭐 그런 기대, 이런 것들이 합쳐져서 최근 미국 달러화가 약세가 보이게 되었습니다. 자, 다음.
자, 다음은 내부적인 요인입니다. 중화권 포트폴리오 조정. 이게 뭐냐면은 지난 10월 달에 이제 시진핑 3연임이 확정되었습니다. 당 대회에서. 자, 이후에 이제 중화권, 홍콩, 대만 등에서 이제 중국 독재 체제로 가는 것 아니냐라는 이제 외국인들의 우려로 외국인 자금들 유출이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실제로 지금 이제 대만에서 외국계 자본이 시진핑 3연임 이후부터 쭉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아마 그런 우려들 때문에 빠져나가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근데 반면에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외국인 순매수가 오히려 조금 늘고 있는 상황입니다. 확실한 증거는 없긴 없지만 아마도 이제 홍콩 대만계 이렇게 빠져나가고 있는 홍콩 대만계 자본들이 우리나라 증시로 지금 들어와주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믿음이 시장에 조금씩 깔리고 있습니다. 지금 최근 조금 오른 이유도 이제 외국 자본이 들어올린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조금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반도체인데, 다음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2차전지 쪽 이제 실적이 좋을 거라는 기대가 있는데, 최근 주요 반도체 업체들 하이닉스 같은 데서 가격이 하도 떨어지니까 설비 투자를 축소하고 감산하겠다 라고 발표한 적이 있습니다. 자, 이게 당장은 보면은 안 좋은 뉴스, 이제 배드 뉴스로 이제 인식될 수가 있는데요. 이게 참 또 특이한 게 이 뉴스가 이제 우리 시장에서는 또 어떻게 반영이 되었냐면은, 당장은 안 좋은 뉴스처럼 보이지만은 결국 이제 반도체 설비 투자가 축소되고 감산되면은 반도체 공급이 줄겠죠, 결국은. 그러면 자, 결국 반도체 공급이 줄면서 반도체 가격은 오르는 게 아니냐. 자, 그렇게 되면은 반도체 이익률 자체는 개선되는 것 아니냐라는 기대가 있어서 이제 또 시장에서는 호재로 반영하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시장은 기대대로 가는 것이니까요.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우리나라, 자, 그러다 보니까 다시 우리나라 전기전자업종이 살아나면서 좀 원환율이 조금 올라온 것이 아니냐라고 보고 있는 자료입니다. 실제로 지금 보시면은 9월 대비 10월 달에 전기전자 분야가 지금 사실상 코스피를 들어올렸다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 자료를 봤을 때, 그죠? 실제로 그리고 지금 삼성전자, SK하이닉스, LG에너지솔루션의 지금 외국인 순매수량이 훅훅 늘어나고 있는 초입 단계입니다. 자, 종합해보면은 현재 우리나라에 지금 외국인 자본들이 들어오고 있는 초반 단계이고, 그리고 지금 전기전자업종에 지금 외국인들이 지금 눈독을 들이고 있다. 요런 상황으로 지금 요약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요런 전기전자 분야를 좋게 보고 있는 이제 시선 때문에 지금 우리나라 원달러가 조금 어느 정도는 방어가 됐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 자료에서 딱 하나 우려스러운 점은 있긴 있는데, 지금 원래는 지금 연준이 23년 1분기까지 금리 인상을 계속할 것이라는 그런 우리 주식시장의 악재가 지금 선 반영되고 있는데, 지금 인플레가 지금 정점에 왔다라는 기대감 때문에 연준 금리 인상 속도를 늦출 거라는 기대 때문에 또 최근에 올랐었죠. 그런데 옛날에도 미국은 이런 적이 있었습니다. 미국 같은 경우에 인플레가 와가지고 소비자 물가지수가 많이 올라가지고 지금 연속적인 금리 인상을 시도한 적이 있었는데, 딱 한번 소비자 물가지수가 우리 지금 딱 이 시기처럼 소비자 물가지수가 딱 한번 내려갔던 적이 있었어요. 예상치에 비해. 그래서 금리 인상을 실제로 한번 연기시킨 적이 있습니다. 근데 그때 그 다음 달에 소비자 물가지수가 다시 폭발적으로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한번 뒤통수가 따가운 적이 있습니다. 미국 같은 경우에 뒤통수가 지금 아직도 얼얼할 거예요. 지금 과거에 지금 뒤통수를 한번 맞은 적이 있기 때문에 실제로 금리 인상 속도를 늦출 수 있을지에 대해서는 저는 조금 의문이 있습니다. 과연 미국이 과거와 똑같은 이 바보 같은 짓을 되풀이 할 것이냐. 그러기에는 그 미국이 물론 기대는 좋습니다. 지금 하지만 이 기대가 실제로 일어나지 않게 된다면은 그때는 또 한번 증시가 출렁일 수도 있다는 점 우리 귤 시청자분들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자, 끝으로 저희 주식 비법서 잠시 여러분들께 또 소개를 시켜드리자면 주식투자대회 최대 2위 그리고 한 달 수익 1040%를 달성하게 만들어준 비법이 담겨있는 주식 비법서 댓글 링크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여러분들, 제 주식 비법서상의 비법이 여러분들한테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단기 투자 성격과 스윙입니다. 스윙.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주식 비법서 비법을 가장 좋게 활용하기 위해서는 우리나라 시장이 단기 추세가 살아나야 됩니다. 단기 추세 살아나는 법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죠. 코스피 지수가 21선 위에서 놀 때 단기 추세가 살아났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21선 위에서 놀 때 그때 저희 주식 비법서 비법대로 투자를 하신다면 가장 안전하고 수익도 극대화시킬 수 있고요. 21선 놀다가 코스피 지수가 21선 이동평균선 밑으로 간다. 그러면 다시 이제 관망 모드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위험할 때는 투자를 안 하고 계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럴 때는 굳이 아, 투자할 종목이 많이 없는 상황이구나 라고 생각하시고 오히려 쿨하게 잠시 지켜보시다가 남들 돈 다 잃고 있을 때는 편한 마음으로 지켜보시다가 이제 21선 위로 지수가 올라왔다. 그러면 아, 남들보다 돈 벌기 가장 좋은 시점을 가장 빨리 캐치하시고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러면 오늘 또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번에도 좋은 내용이 있으면 영상으로 공유.